하지정맥류는 재발이 잘 된다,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재발하는 거는 어떤 경우에 재발을 많이 하냐면 유전적으로 또는 체질적으로 혈관을 잘 만드는 그런 체질들이 있으세요. 제 경험상으로는 한 사만 명 치료했는데 재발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재발을 했어요. 그걸 분석을 해보니까 그분은 그 집안 가족력이 있어요. 그래서 혈관이 굉장히 약하고 혈관이 잘 터지고 피가 멍이 잘 드는, 조금만 다쳐도 그런 체질일 경우에 이제 재발이 잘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맥류가 초기인데 중기에 치료법을 썼다든지, 정맥류가 말기인데 초기에 치료법을 썼다든지 이러면 거의 다 재발됩니다. 그래서 즉 무슨 말씀이냐면 의사의 진단 능력, 그 다음에 치료법 선택 능력, 이런 것이 좌우가 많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